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리플에 관련한 소식인데, 자, 요번에 SEC 위원장이 가상자산이 미국 시스템의 일부가 될 것이다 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죠. 자, 지금 현재 리플과 SEC가 소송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자, 그런 상태에서 증권이냐 아니냐라는 여부를 두고 굉장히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SEC 위원장이 리플에게 유리한 발언을 내세웠다는 점을 주목해봐야 할 것 같은데, 게리 겐슬러의 입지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해임을 하게 되면 곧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자리에 올라앉겠죠. 그렇게 되면 아시다시피 공화당에 속해 있으면서 가상자산에 관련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위원 헤스터 피어스 위원이 위원장 자리에 앉게 되면 코인 시장은 물론이고 특히 리플은 어마어마한 상상도 못했던 급등이 나올 겁니다. 자, 오늘 중요한 소식 전해드리기에 앞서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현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입니다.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현재 수익 보고 계시고, 자, 100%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전 SEC 위원장 가상자산이 미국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것이다 라는 헤드라인을 장식하면서 아주 호재성 발언을 했죠. 암호화폐는 미국 시스템의 필수적인 일부로 잡을 것이다 라고 믿는다. 이렇게 아주 긍정적인 말을 함과 동시에 미국 경제에는 실리콘밸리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등 파산 리스크가 지속되고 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암호화폐 탈중앙화 금융이 대안으로 떠올라 금융 시스템의 지각 변동을 불러올 수 있다. 네, 이렇게 아주 긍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유사한 기능을 제공할 수 있다. 그러면서 법정화폐 연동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구축을 장려해야 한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가상자산 시스템에 아주 긍정적인 이념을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리플이 코인베이스에 재상장한다라는 또 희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재상장을 하게 된다면 리플은 급성장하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겠죠. 아주 희소식입니다. 자, 하지만 거래소들은 반발을 하겠죠. 리플이 재상장을 해도 증권법 위반이 아니냐라는 그런 소리도 있었는데, 자, 사실 거래소에서는 다 반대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또 재상장, 리플이 또 재상장을 한다면 또 흡성 대법을 쓸 거기 때문에 엄청난 또 파급력이 있을 겁니다. 네, 모든 자금들을 리플로 또 흡수를 하는 그런 형태가 또 벌어질 거기 때문에 거래소들은 반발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하지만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자신의 트위터에서 변호인들에게 암호화폐가 리플이 상장을 해도 가이드라인 위반 사항이 아니다라고 간접적으로 밝혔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보면은 리플이 현재 계속해서 호재들이 이어나가고 있어요. 리플 재상장, 코인베이스의 재상장이라는 소식과 함께 SEC 전 위원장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자, 현 위원장 게리 겐슬러 말고 차기 위원장은 또 리플을 포함한 이 암호화폐 시장을 엄청나게 호의적으로 바라보고 있죠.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리플한테는 호재로 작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친리플 변호사, 리플 미국 XRP 유동성 회복 위해 SEC와 합의 가능성. 자, 리플을 대변하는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이 트위터를 통해 리플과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의 소송에서 잠재적 합의 조건은 법원의 결정에 달려있다. 만약 리플이 SEC 5천만 달러 합의금을 내고 XRP 이후 XRP의 향후 판매가 유가증권의 판매가 아님이 확정이 되면 미국 내 리플 유동성이 회복될 것이다. 하지만 법원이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하고 그로 인한 SEC 파급력이 크지 않다면 리플은 합의를 안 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이 말이 즉 뭐냐면 굉장히 여유롭다는 거죠. 지금 친리플 변호사가 발언한 내용임을 좀 감안하고 보더라도 리플이 이 소송에서 지금 현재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잠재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저도 리플은 오를 것 같고 이겨도 리플은 오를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지금 리플이 너무나도 이런 여러 정황들을 봤을 때 리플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리플 측에서도 이렇게 당당하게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은 아주 긍정적이고 아주 유리한 조건이다. 그래서 리플은 홀드를 해야 된다. 지금 또 5월 2일 날 그런 발표가 났었죠. 뭐 비공개 회의를 할 것이다. 자, 굳이 왜 비공개로 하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나 앞으로 리플 즉각 즉각 속보 나오는 대로 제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고, 자, 또 차트를 보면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현재 이 매물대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고, 여기가 뚫리게 된다면 여기까지는 떨어지겠죠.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아직까지 이 정도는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생각하시고, 아직까지 현재 홀드하고 계신 분들, 이런 데서 홀드하고 계신 분들은 여전히 홀드하시면 될 것 같고, 자, 1차적으로는 지금 정찰병 정도 담아보시고 이후에 좀 더 흐른다, 여기까지 흐른다고 한다면 이쯤에서 물을 타시면 되니까 충분히 다시 반등이 나올 겁니다. 리플은 충분히 지금 현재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차트에 다 반영이 돼 있잖아요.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빠지지 않고 저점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고 있는 그림 나타내고 있잖아요. 그죠? 네, 이러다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방 빵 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은 조금 줄어들었어도 현재 이 자리를 위치해주면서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았다. 굉장히 중요한 흐름인 거죠. 네, 지금 리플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지금 상황을 지켜보지만 흐름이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지니까 여기서 지금 수급들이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올 겁니다. 네, 이런 리플들의 호재가 나오면 나올수록 수급들이 지금 많이 붙을 거예요. 이러다가 이제 한 방에 뻥 하고 올라가는 거죠. 1차적으로 여기 갔다가, 그러니까 아직 리플은 현재 여기를 지지하고 있으니까 정찰병 정도 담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갔다가 지지한다. 이때 사도 또 충분하니까, 본격적으로 담아도 충분하니까 현재는 지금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정찰병 정도 담아보시고 조금 흘렀을 때 또 추가적으로 매수하거나 눌렸을 때 여기서 본격적으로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어디까지 눌릴지, 얼마나 눌릴지, 지금 수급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이런 거 잘 모르실 테니까 그런 부분들 제가 저희 톡방에서 정확하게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돈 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대1 대방에 들어오셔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 아주 많습니다. 곧 급등할 코인들이나 비트 흐름 방향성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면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드리고 있고요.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혼매하지 마시고 전문가들이랑 같이 수익 내면서 여러가지 발빠른 정보들도 받아보시고 경제적 자유 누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바이낸스 플랫폼 거래소인 코베스트에서 가입만 해도 50달러를 드리고 100달러를 입금하면 또 100달러를 추가로 무료로 입금해드리는 빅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150달러를 무료로 받아보는 겁니다. 하나로 약 18만원 정도가 되겠죠. 어떻게 공짜로 드리냐고요? 다 드립니다. 저희 톡방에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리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돈 안 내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말이 안 된다고요? 들어와서 확인해 보세요. 고민하고 머뭇거리는 순간 다른 분들은 수익 보고 계실 테니까요. 감사합니다.